한 마리, 한 마리 왔어. 지금. 메가리. 메가리, 메가리. 이야, 이 쓰레기가, 쓰레기. 통발, 통발. 통발 걸었다. 통발 걸었어. 통발. <laughs> 안에 아무것도 안 들었네. 안에 아무것도 없어. 뭐 들어있으면 좋은데.
됐습니까?
예. 뭐. 이야. 안에 고기 큰 거 한 마리 또 있다. 안에 큰 고기 한 마리 있어. 안에 큰 고기 한 마리 들어있다, 이거. 와, 이거 뭐야? 노래미, 노래미.
아, 그,
소라도 한 마리 있고. 이야, 이거 뭐. 이야. 아, 해삼도 있고. 뭐, 빼는 데 어디고? 빼는 데를 막아버렸나? 안 돼, 저기가.
빼는 데가 없노. 빼는 데가 있는데, 원래 빼는 데가 있는데,
그게 되지.
통발에 원래 빼는 게 있는데, 빼는, 이건 없네? 잘라야 되겠다, 그죠? 잘라갖고. 응? 부어. 어떻게 부어? 주워 낸다고? 자, 이렇게. 알겠나?
손 다음 다
좀 더 안 빠지겠다. 좀 더, 좀 더. 여기. 말랑말랑하네. 근데 그물이 나왔다.
다 나왔습니까?
또 있어. 해삼 안 나왔다, 해삼.
해삼 없는데.
해삼 안 나왔다. 아, 저 나왔네. 와,
잠깐만.
와, 이 크다, 봐.
이거 여기까지 붙어가지고.
그거 던지려고? 아니, 그냥 던지 말고 집에 가서 버리게. 던지 말고 그냥 배 안에 놔놨어.
이거 나와.
어. <laughs> 낚시대가 못 잡고, 이거 통발. <laughs> 낚시해가지고 이거 못 잡고.
아, 뭐야.
통발 해가지고 한 마리 들어오네. 이야. 그리고 소라. 소라도 하나 들어왔고.
야.
해삼. 해삼도 한 마리. <laughs>